언니! 성공했어!
뭐?
아까 나 봤어? 내 원숭이 폭탄이 드디어 작동했어!
네가 이랬어? 왜 그런 건데?
난 그냥 구해주려고. 난 그냥 도우려고. 난 그냥 도우려고. 난 그냥 도우려고.
내가 너는 오지 말라고 했잖아.
제발 용서해줘, 언니.
내가 분명히 오지 말라고 했잖아!
왜 나만 두고 가?
넌 징크스니까! 알아들어? 마일로 말이 맞았어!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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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왜 이래, 언니. 언니, 제발. 언니, 가지마. 제발 돌아와. 부탁이야. 난 언니 없으면 안 돼.